아이고 저건 누구야?
할머니.
아이고 이건 누구야? 아이고 손님이 많이 오네.
<laughs> 손님이 많이 왔지 오늘.
응.
손님 온다고 얼굴 화장 좀 한 것 같은데 할머니?
에?
얼굴 뭐 좀 바른 것 같은데?
<laughs> 내가 그 발라봐야 별것도 아니야.
<laughs> 귀여워. 어머 입술도 발랐네 할머니. <laughs> 귀여워.
아이고 여러 분 왔네.
은경 회사 분들이야.
예, 모두 고맙게 우리 손녀 잘 봐줘서 고마워. <laughs> 참, 할머니 집 이렇게 생긴 게요.
<laughs> 들어가자. 안 더워?
방에 들어가?
응.
어, 들어가.
들어가자. 할머니도 얼른 들어와. 어때 할머니 카메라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정신없고 좋네. <laughs> 이렇게 생겨난 보다 은경이 가져오는 것만 보다가.
할머니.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이렇게 해봐.
아, 마이크 됐어? 아, 마이크 됐어?
어, 잘한다. <laughs> 마이크 테스트. 오늘 사진 찍으러 갈 때 이거 입을 거야, 할머니?
원래 그냥 이런 거 숱할 때 그냥 입었어 그냥.
꽤 신경 써서 고른 것 같은데?
아이고 원래 있던 거지. 옷도 하나 안 사.
<laughs> 흑백 사진 찍으러 갈 거거든, 할머니.
해행매로?
어, 흑백 사진.
해행매 저런 거 찍대.
어, 요즘에 저런 게 유행이야. 그래가지고 약간 하얀색 입으면 예쁘게 나오더라고.
하얀 거 있지?
봐봐.
봐봐. 아이고 저거 쳐야 되는데. 그거 타고.
몇 년째 여기도 치워야 되는데.
원래 이런 게 뭐 이런 건데?
뭐 있는데? 어, 예쁜데 할머니? 예쁜데 할머니 이런 게 있어? 나도 일부러 하얀 셔츠 가지고 왔는데 그거 입어야겠다. 이거 입자 할머니 그러면.
그, 그게
나도 이거랑 비슷한 걸로 입을게. 할머니 내가 사진 찍기 전에 예뻐 보이게 하는 꿀템 가지고 왔어. 짜자잔.
뭐야?
먹게.
그 소세 같아 뭐가.
소세지?
응. 화장품이야?
어. 입술에도 바르고 눈 밑에도 바르고 주름에도 여기 팔자주름에도 바르고 얼굴 전체에 다 바를 수 있는 멀티밤이야 이게. 이거 할머니 이렇게 발라두잖아? 그러면 이따 자기 전까지 축축해요.
응. 축축해.
축축하지?
응. 은경이는 이쁘니까 아들이 이렇게 막 안끌 발라도 이쁘지.
음, 그렇지.
주름살도 많고 안 돼. 우리 땐 이런 거 구경도 못했는데 진짜 세상도 좋아졌네.
그치.
얼굴에 이런 거 바르 이거 진짜 바를만 하네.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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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할머니 내가 할머니 줄게.
이 밑에 이렇게 무슨 은경이 네가 사진 보니까 이쁘다고 너를 중심하다 하네.
응.
<laughs> 그 사람이 뭐라 그러냐.
뭐?
은경이 물으면 내 집이 다섯 채라고 이제라 그래.
아, 진짜?
응. 은경이 반나 물으께는 은경이 사진 보고 얘기하는 거래. <laughs> 은경이 실물을 안 봤대.
음. 음, 실물 안 봤대?
응.
다행이네.
그 은경이 오면 지가 이제 아웃집에서 하면 좋다는 게.
<laughs> 사진이라도 한번 받아놔봐 할머니.
집이 다섯 개 있다고.
여기가 이 화장품이 광고를 하는데 그 내가 면접을 보러 갔었어.
응. 응.
근데 내 얼굴을 보더니 나 탈락시켰어.
왜?
몰라. 나 너무 속상해.
<laughs> 은경이 저렇게 이쁜데 왜?
어? 그치, 은경이 예쁜데.
응.
할머니가 은, 은경이 빨리 다시 쓰라고 해봐.
응. 은경이가 이쁜데 그 눈이 잘못됐네.
그치, 사장님 은경이 안 써줬어.
그, 그, 아이고, 얼굴이 반들반들하네.
어, 반들반들하지.
응.
목 이런 데 발라도 돼. 목주름 이런 데.
아이고.
능력이를 어떻게 그렇게 하고 있어?
<laughs> 뭐라는 거야?
복은 누가 주는데?
아?
복은 누가 주는데?
뭐래?
몰라. <laughs> 복을 누가 주셨는데.
복은 하나님이 주는 거야.
알았어.
그건 하나님이 주는 거래.
알았어.
알겠더라.
<laughs> 갑자기 왜 줘? 지금 오늘 교회 갔다 오늘 일요일이야 할머니?
싫어, 그.
촬영분들이
안 싫어. 그다 간다.
좋았어.
내가 왜 거들어 가?
은경 회사 분들이야.
아, 그러셔?
어, 유튜브.
저 음료수라도 냉장고 끓여서 드려.
아, 먹었어. 다 먹었슈. 걱정하지 마.
간다!
아! 이제 사진 찍으러 갈까? 우리?
걸어가려면 가. 그럼 역전에 가는겨?
아니, 역전 말고 조천에는 그런 없어. 그런 흑백 사진관이. 그래서 저기 세종시.
아, 세종시는 흑백 있어?
어.
근데 그걸 찍어야 좋다는겨?
그거, 그게 요즘 유행하는 거니까 한번 해보려고 할머니랑.
아, 혜영이도 그거랑 해놨잖아.
여기 세종시다.
이게 세종시야? 이야, 세종시 참 꽃구경 무지 좋대. 오늘 꽃구경 했어, 그때. 이쁘게 찍었네. 잘 찍었네.
<laughs>
응. 미스코리아라고?
어.
엉덩이 때문에 이런 데도 와본 겨. 응. 말이 고맙네.
<laughs>
어. 어. 어, 사랑해. 나도 손녀 사랑해. 어.
할머니, 봐봐.
응?
저기 카메라 보고 여기 여기 버튼이 있어요.
응. 그거 눌리라고?
이렇게 누르잖아? 그럼 이렇게 찍혀.
그거 눌리라고 해?
어, 누르면 이렇게.
봐봐, 어떻게 눌려? 네 가자장.
할머니 한번 눌러.
지금 눌리라고?
응. 봐봐, 찍혔지?
참, 참 진짜 살기 좋네.
<laughs> 요즘에 이런 게 유행이어가지고. 할머니 이거 머리에 핀 꽂을까?
아유, 머리가 없게 내려와.
응? <laughs> 귀여워. 귀여운데 할머니? 찍는다 할머니. 할머니가 누르면 찍히는 거야.
저게 보고?
어.
지금 눌려?
응. 할머니 웃어야지. 할머니도 이렇게 얼굴 다 나오는데.
웃어야 된다고?
그럼 사진 찍는 거야 우리. V 하나 둘 셋.
아,
아, 너무 잘났다. 너무 잘났다. 할머니 그치? 너무 잘났지? 아, 귀여워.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선글라스 끼니까 잘 나오네 얼굴이. 할머니도 한번 껴보자.
<laughs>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하트 할까 할머니? 하트? 하나 둘 셋. 아, 이게 무슨 하트야 할머니. 비 온다잖아, 비 온다. 할머니 어때? 지금 사진 마음에 들어? 좀 더 우리
다리가 그렇게 비기 싫어. 나는 요만치만 찍는 줄 알았어.
아, 요만치만, 요만치만 나오게 찍을 수 있어.
응.
다 할 수 있어.
아니, 그러니까 다리가 안 놓이는 줄 알고 이렇게 다리가 밍숭하게 비기 싫다 이거지.
아. 그러면은 우리 좀 클로저 찍어야 되니까 이거 한 번 더 바르자 할머니.
응?
이거 한 번 더 반짝반짝하게. 멋진데 아주 반짝반짝하게 나와야 되니까. 할머니 촉촉하지?
응.
<laughs> 촉촉해요 아주. 자, 할머니 다시 찍어보자. 김치. 하나 둘 셋.
<laughs> 김치.
<laughs> 김치. 아, 예쁘다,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할머니, 너무 예쁘다. 할머니 뭐라고 써있어?
사랑해요 써있네.
네, 사랑해요. 이거 들고 찍자.
사랑해요. 응.
<laughs> 귀여워.
은경이 사랑해요. 은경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 예뻐 예뻐. 하나 둘.
어, 은경이 사랑해요.
<laughs> 귀여워. 은경이 사랑해요. 어, 예쁘다. 할머니, 할머니 너무 귀여워. 응?
은경이 사랑해요.
응? <laughs> 은경이 사...
은경이 사랑해요.
은경이 사랑해요 왜 하는 거야?
몰라.
<laughs> 은경이 너무 사랑해?
<laughs> 응.
할머니? 오늘 할머니가 나 일 년치 사랑을 다 해주네 아주.
은경이 사랑해요.
할머니 사랑해요.
본 얼굴은 젊은 사람은 낫네.
음, 본 얼굴보다 예쁘게 나왔어?
응.
다행이다. 찍을수록 신기하네.
<laughs> 아이고 귀여워.
<laughs> 할머니 나 귀여워?
응, 손녀 귀여워. <laughs>
<laughs> 할머니 최고야 최고.
아이고 무서워 죽겠다. 응?
아.
집에 갖다 놨다 동네 사람 보면 놀래겠다. 저런 걸 어디서 찍었느냐고.
할머니 완전 모델 해도 되겠다. 이러다가 여기 화장품에서 나 말고 할머니한테 모델 제의 들어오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광고 제의 들어온다 들어온다. <laughs> 들어온다 모델 제의 들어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laughs> 됐어 할머니야. 할머니 이제 나 쳐다봐봐.
아이고 이거 진짜 참 해보기 좋네. <laughs> 이런 거 잘 나왔네. <laughs> 이런 거 잘 나와서 늙는 게 아깝다.
가히.
아, <laughs> 늙는 게 아까워.
<laughs> 잠시만요. 이거 머리, 머리 하기 전에 약간 가위 촉촉하게 wet, wet, wet hair처럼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내가 할머니 바르는 뷰티 이렇게 말하면 할머니가 가히 이렇게 말할 수 있지.
가히?
어, 가히, 가히. 완전 그거 가히. 여기 보면서 바르는 나, 나부터 나부터 시작.
응.
바르 <laughs> 나 바르는 뷰티함 할머니가 가히 알겠지?
가,
시작.
가히,
<laughs> 할머니 내가 아 내가 내가 잘못했다. 할머니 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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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응. 바르는 뷰티 멀티밤.
가히, 가히.
<laughs> 할머니 너무 잘 너무 잘했다.
촬영한, 촬영하는 우선, 촬영해도 고생했어.
너무 잘했어. 할머니 너무 웃겨. 할머니 끝. 아, 할머니 잘하셨어. 벌써 끝났다.
아니, 찍, 찍기는 은경이 하나만 찍는 게요?
응.
아이고, 은경이 하나 찍는데 이렇게 따라다니는 게요?
어.
아이고, 따라다니는 사람 보통 욕 보는 거 아니네.
<laughs>
아이고, 그 돈 벌기 무지 힘드네.
아, 할머니, 우리 할머니 왜 이렇게 귀여워? 오늘 귀여움 한도 초과야.
내가, 내가 주민등록 사진에 찍어봤지, 이런 걸 찍는 걸 봐서 보긴 해.
<laughs> 할머니 너무 잘했어.
국번을 또 하면 잘하겠다. <laughs> 아이고, 귀여워. <laughs>
사진 찍기 전 주름 관리는 필수.
은경이야, 나 사주니까 좋네. 이런 거 잘 나왔네.
잘 나왔지, 할머니?
응, 해보니 얼마나 좋은가. <laughs> 누르기 아까워.
<laughs> 바르는 뷰티 멀티밤.
가히, 가히.
빰빠밤빰.
아이고, 진짜 이쁘네. 사람들이 보면 놀래갔다.
<laughs> 너무 놀라겠지?
응? 응.
너무 예쁘지?
응, 놀래갔어.
<laughs> 너무 예쁘다, 할머니.
딴 사람 같으면 이렇게 할게.
진짜 너무 고, 고와.
응? 아이고, 내가 딴 사람 같아.
응, 할머니 시집 가게 생겼어.
아, 은경이 때문에 호강하네.
<laughs>
이런 것도 해보고. 안 죽고 사람 할아버지가 봤으면, 아이고, 안 죽고 살이 저럴 때도 있네. 응. 응.
너무 예쁘다, 할머니.
응, 잘 찍어줬네.
<laughs>